Audio Jungle.
안녕하세요. 무비케이션의 나일케이입니다. 오늘은 인턴 속의 한 장면을 통해서 유용한 표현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한 회사에 아주 특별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 회사의 CEO는 30대 여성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laughs> 70대 노장인 인턴이 첫 출근을 하게 돼요. 70대 노장인 인턴은 인사를 하러, 첫 출근했으니까 인사를 하러 CEO의 방에 들어가요. 그리고 인사를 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인턴 벤입니다. <laughs> 뱀이야. snake가 아니라 벤, B-E-N입니다. 라고요. 그래서 이를 보고 있던 여성 CEO는 벤을 보고 인사를 건넵니다. 여기 오실 때 굳이 정장 입고 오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우리들 다 캐주얼하게 입고 일하거든요. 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벤이라면, 지금 이 상황에 놓인 정장을 굳이 입고 오지 않아도 되는데 입고 온 벤이라면 어떤 말을 하시겠어요? 제가 생각하기엔 가장 평범한 대답은 그래요? 그럼 다음부터 캐주얼하게 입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하겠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과연 벤은 어떤 말을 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Exactly. At least I'll stand out.
네, 벤은 At least I'll stand out 이라고 했습니다. At least 최소한 I'll stand out. Stand out은 돋보이다, 눈에 띄다, 튀다 라는 말입니다. 최소한 저는 돋보일 거예요. 뭔가 매끄럽지 않죠. 그거는 우리가 at least의 역할을 잘 몰라서 그래요. At least는요, 무의미한 일을 at least를 씀으로써 의미 있게 만들어줘요. 다시 한번 무의미한 일을 at least를 씀으로써 의미 있게 승화시켜주는 마법의 역할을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지금 벤이 정장을 입고 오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불편하게 입고 온 무의미한 일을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at least를 씀으로써 I'll stand out. 저는 동료들 사이에서 하루 종일 정장 덕분에 돋보일 수 있을 거예요. 해서 의미 있는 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을 보면서 벤이 재치 있고 여유롭다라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국에 12년 동안 살면서 at least의 많은 표현을 봐왔어요. 처음 몇 년간은 at least 표현이 잘 익숙지 않아서 뭐지? 했었는데 이게 점점 점점 이 표현을 쓰는 사람들이 뭔가 여유 있고 재치 있고 긍정적인 마인드의 사람이구나라는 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표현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at least의 표현을 봐왔지만 압도적인 at least가 생각이 나는데요. 이거는 제가 스벅에서 알바했을 때 같이 일했던 애슐리, 굉장히 밝고 명랑하고 긍정적인 애슐리가 있었는데 애슐리가 저한테 한 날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니네 동양인들은 왜 그렇게 항상 serious 하냐고, 뭔가 항상 경직되어 있고 진지하냐고 항상 그러면서 우리 가족들은 아무리 serious하고 우울한 일이 있어도 그냥 여유롭게 웃어 넘기는데 막 그러면서 예를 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며칠 전에 암 판정을 받으셨는데 우리가 막 기분 처져 있고 좀 우울해하니까 할머니께서 그러셨다고. At least I don't have to buy shampoo anymore 라고. 최소한 나는 이제 샴푸 더 이상 안 사도 되잖아 이러면서 허허 하면서 웃어 넘기셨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야, 이거는 정말 차원이 다른 여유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저도 좀 부럽더라고요, 그런 여유가. 그래서 저도 여유, at least를 자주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표현은요, stand out, 돋보이다. 그 다음에 at least의 역할을 배워보셨죠? 그래서 예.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유용한 표현과 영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f you liked my video, please click like and subscribe. Thank you so much. I will see you next time.